힘이 세. 야! 아씨. 뭐야. 직감적으로 맞으면 안 된다고 느껴졌어. 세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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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, 스케이트, 뭐야? 북? 아, 스케치북! 아씨. 스케치북, 스케치북. 뭔가 꽤 분위기가 바뀌었네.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. 가자, Ib. 튤립이 피어있다. 튤립 꽃봉오리가 있다. 튤립이 피어있다. 누군가의 초상화? 움직이지 않는 시계. 책장. 그림책. 아, 이거 Ib가, 아, 이브란다. 쟤 메리가 그거 집 아니야, 메리 집? 아, 여기 올라가면 저 인형 만날 것 같은데. 메리 딱 나이 또래가 딱 얘랑 나이. 뭐야 저건? 나비공원. 나비가 날아다니고 있다? 문이 잠겨있대. 분홍 건물에 주의사항이 있어. 그걸 읽으면 열리는 문이야. 분홍 건물에 주의사항이 있다고? 여기 말하는 건가? 저장하라고 딱 돼있네. 얘 아니야? Ib? 이브도 가짜야 그러면? 이브가 매달려 있는데? 분홍 열쇠는 반드시 장난감 상자에 넣어두도록. 이브가 가짜야 그러면? 얘도 뭐 그런 건가? 아까 그 뱀 아니야 여기? 아이씨, 어디로 가라고. 저 Ib 거꾸로 매달려서 죽어있는 거 아니야? 게시판.
잠겨있대. 그냥 연출이라고? 근데 연출이라기는 쟤만 그건데? 그 그림으로 그린 게 아닌데? 코트거리겠지 이거? 붉은 과일 같은 것. 토끼 인형. 아까 그 토끼 아니야? 양동이 가져간다. 얼굴이 되게 슬퍼 보였는데? 붉은 과일 같은 것이 있다. 양동이? 아, 양동이 물, 물, 물. 물. 이것 봐. 쟤는 스케치로 그린 그런 게 아니잖아. 양동이 여기서 쓰는 것 같은데? 선 넣어보면 당연히 그거 하겠지. 물 담고 얼른 도망가자. 아, 그런가? 어디로 가야 돼? 지금 다 간 것 같은데? 여기 안 갔구나. 아, 갔구나. 어디를 안 간 거지? 얘한테 말 걸어야 되나? 뭐야? 양동이 물을 사용할 만한 곳. 어린이용 양동이 물이 들어있다. 물.
물을 사용할 만한 거. 아, 나무, 나무, 나무. 옆에 나무 얘네들만 그게 없어. 아닌가 봐. <laughs> 옆에 나무만 그게 없길래. 아니었다. 어디지? 어디서 쓰는 거지? 아, 이제 많이 안 놀란다. 그지, 그지? 아! 이거 꽃! 아, 맞네. 아, 미술관 열쇠. 미술관이 어디야? 아, 여기 커다란 데가 미술관인가 보다. 게리, Ib, 판도라 박스. 판도라 박스는 열지 말아야 되는 것 같은데. 열지 않는다. 안 열 거야. 판도라 박스라며. 판도라 박스 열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안 열면 진행이 안 되겠지? 열자. 반짝? 작은 거울? 거울? 네? 얘는 뭐니? 나비야 나. 눈무늬가 있구나. 안 놀랬다. 조금 놀랬다. 조금, 조금, 조금. 조금 이제. 하트 모양이 그려져 있다고? 왜? 아이고 씨. 어? 뭐야? 아, 저것도 봐야 되는 거야. 우와, 뭐야? 야, 씨. 열매 나 있는데 그게 자살한 사람 있어.
응? 뭐야? 게시판 회오리 모양이 그려져 있다. 응? 파란 인형. 스타트. 하트, 눈, 달. 아, 집 어디에 저게 있냐. 하트가 어딨지? 하트 여기잖아. 하트, 눈, 눈 여기 나비. 달, 달 여기 연못. 태양 방금 여기. 아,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별, 별 어디 있었지? 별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. 소용돌이는 여기 같거든? 별 어디 있지? 여기가 과일일 거고. 별 여기? 보고 와? 알겠어. 여기가 하트잖아. 여기가 달이고, 여기가 과일이고. 뭐야 이거? 여기가 그거 같은데? 그 파란 색깔. 여기가 소용돌이. 얘가 아씨, 진짜 짜증나 씨. 얘가 파란 색깔 인가? 여기가 눈은 확실한데. 오케이, 다시 해보자 그러면. 하트, 눈, 달, 해. 아, 저 별이 어디지? 여긴가? 별, 소용돌이. 어? 맞아버렸다. 맞아버렸다. 거의 다 깬 것 같은데 이 정도면. 저장하자.
여기 문이 아니야? 장난감 상자. 아무것도 없는데? 아직 멀었나 본데? 게리도 없고 장미도 없대. 꽃잎이 떨어져 있대. 뭐야 이거 사고 난 것처럼 있는데? 붉은 장미 찾았다. 아이고, 1밖에 없어? 맞으면 죽는가 그러면? 게리 어디 갔어? 게리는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일단 게리 살리기 전에 저 꽃잎 이거 못 붙이나? 못 붙이네. 게리 꽃 어딨어? 아얏, 으, 머리를 붙였어. 아얏, 으, 머리를. 온몸이 아파. 체력 1밖에 없거든. 에? 잠깐, 뼈가 부러진 거 하진 않았지? 뭐 걸을 수 있는 거 같으니 뼈가 부러진 건 아닌가 보네. 놀래키지 좀 마라. 걱정, 걱정, 걱정. 그건 그렇고. 뭐야 여긴 낙서투성이잖아. 여기가 장난감 상자? 우리도 위층에서 떨어졌지? 그 애가 밀어서. 어쨌든 열쇠를 찾아서 돌아가자. 일단 저장 먼저 할게요. 열쇠? 열쇠가 어디 있을까? 파란 장미랑 빨간 장미가 저렇게 돼 있네. 열쇠 어딨지?
어딨지? 에? 내 거 꽃잎이 왜 다 여기 막 흩뿌려져 있어? 그죠? 안 보이죠? 나만 안 보이는 게 아니야. 얘네가 가로막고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쟤를 어떻게 치울 방법이 없나? 아니, 뭐가 뭐 퍼즐 요소를 먼저 주고 나서 좀 하지. 이거 아닌가? 아씨, 어떻게 찾아 이걸. 아, 아까 걔 움직이는 거 아니야? 와! 오케이. 이게 바로 깐트롤. 체력 1 남았는데 도망쳐버리는 깐트롤. 너무 잘해버렸잖아. 키야! <laughs> 키야! 깐트롤 오져버렸다. 불태워본다. 살펴보자. 진짜가 아닌 신기한 가짜 같아. 불태우는 방법밖에 없나? 태워볼게. 오우, 그냥 타버리네. 뭐지 이 방? 장난감 상자는 아니겠지? 그보다 Ib 보이니? 저쪽 벽에 걸려있는 그림? 저 그림 어쩐지 본 적 있는 것 같아. 잠깐 가까이 가보자. 오우씨, 누가 있나? 이브랑 게리 둘 다 무사했구나. 어떻게 이 방에 들어온 거야? 나가. 메리는 더 이상 이 방에 들어오지 마. 예? 빨리 나가. 오씨! 나갈게! 나갈게, 나갈게, 나갈게. 나갈게, 나갈게, 나갈게. 나가지 마. 나가라는 거야, 말라는 거야. <laughs> 나가라며. <laughs> 나가라며. 깐뚜를 금방 나옵니다.
둥둥둥둥둥둥 둥둥. 아, 근데 떼어낼 수 없대! 그렇대. 저 그림이 아니라 깨진 거 아니었어 그냥? 액자? 저 뭐 보러 가자며. 근데 왜 다 깨져서. 푸키푸키 삼지선다였잖아. 뭐든지 파괴적으로 가면 안 되는 거야. 어? 평화롭게 죽지. 그러다 내가 게리가 대신 맞아주면 안 되는 거야? 오케이. 찢는다? 태운다? 찢는다? 찢는 게 나을까? 태우는 게 나을까? 라이터 있으니까 태울까? 아니, 타서 죽으면 되게 고통스럽다 그러는데 찢으면 안 죽을 것 같고. 태운다? 아, 그만하래. 친구 만드는 법이래. 응. 어. 친구 만드는 법이래. 메리.
이거 다른 선택지 한번 해볼까? 찢는다? 한번 하고 넘어갈까? 어떻게 할까? 일단 저장은 해놓고 어떻게 할까? 한번 봐볼까? 찢는다? 찢는다 해도 죽을 것 같긴 하지. 더 안 좋긴 하겠다. 막 그럴까? 그래 보자. 한번 봐보자. 오케이. 가서 그럼 한번 찢어볼게요. 찢으면 종이니까 다시 붙일 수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? 살릴지도 몰라. 한번 해보자. 불쌍하잖아. 아, 찢을 수 없대, 씨. 어쩔 수 없나 보다. 어떻게 친구 만드는 법이라고 돼 있는데 친구가 없어갖고 그랬나 본데?